안녕하십니까? 권지연입니다. 시민언론 열린공감 미디어 브리핑 내용을 보기 쉽고 또 알기 쉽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6월 셋째 주 미디어 브리핑 핵심만 짚어서 함께 보시죠. 대통령이 뭘 먹었다, 대통령 부인이 뭘 입었다, 이런 기사로 가득한 요즘입니다. 이런 가운데 대통령이 어딜 갔는지도 이슈가 되는데요. 대통령이 찾은 곳, 이번에는 영화관이었습니다. 공교롭게도 이날은 북한이 방사포를 쏜 날이었죠. 안보 대통령이 되겠다면서 선제 타격 운운했던 것을 생각하면 차라리 나은 걸까요? 대통령 부부의 주말은 평온하게만 느껴집니다. 그런데 이를 두둔하려는 조선일보의 노력은 더욱 눈물겹습니다. 이번 한 주간 핫이슈 중 하나는 김건희 씨의 봉하마을 방문이었는데요. 무속인 논란을 빚은 한 여성이 있었죠. 알고 보니 코바나 콘텐츠 전무로 활동했던 충남대 겸임 교원이라고 했습니다. 무속인은 아니었지만 논란은 끊이질 않았습니다. 공식 의전을 받는 자리에 지인을 대동하는 게 과연 적절한 것이냐라는 비판이 지속된 건데요. 이에 대통령실, 고 노무현 대통령 추모의 마음을 논란으로 몰아가는 것에 참담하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언론들 득달같이 받았었죠. 심지어 한국경제는 김건희 여사 외부 활동에 대한 비판과 시비가 지나치다며 이런 제목의 사설까지 냈습니다. 정말 지나칩니다. 또 윤석열 대통령, 부인 혼자 다닐 수도 없다며 어떻게 해야 할지 알려달라고 했고 대통령은 처음이라서라는 황당한 발언도 했는데요. 저희도 이런 대통령은 처음이라 이런 대통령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좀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단독, 매우 중요한 이슈인데 어떤 언론사가 단독으로 취재해서 처음 세상에 내놓았을 때 기사 앞에 이렇게 단독이라고 붙이죠. 또 중요한 이슈를 대중에게 빨리 전달해야 할 때는 속보라고 하는데요. 이런 것을 단독 또 속보로 쏟아내는 상황에 김두일 작가 또 심혁 기자 이런 쓴소리를 했습니다.
시장 가자면 시장 가고, 영화 보러 가자면 영화 보러 가고, 빵 사러 가자면 빵 사러 가고, 집무실, 대통령 집무실인데 거기 가서 그냥 보안 규정 싹 다 무시해버리고 사진 찍자면 사진 찍고, 개 끌고 가면 또 개 끌고 가고.
네. 네.
관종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매일매일 내가 또 오늘 어떤 기사에 나오나를 저는 논란이 된다는 걸 알고 있겠죠. 논란이 되면 또 언론에 나온다는 것도 알고 있겠죠. 네.
지금 뭐 김건희 씨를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한국의 경제 상황이 심상치 않습니다. 역대 대선 이후 1년간 코스피 등락률을 한번 볼까요? 경제 대통령을 자처했던 이명박 정권 출범 이후 코스피 지수가 마이너스 36.6%였는데 중요한 건 윤석열 정부 출범한 지 이제 고작 한 달하고도 일주일이 됐다는 건데요.
14일 코스피 지수는 2500선이 무너졌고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마저도 손절하는 분위기라고 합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경제는 대통령이 살리는 게 아니라고 했었네요. 앞서 보여드린 대통령의 친서민 코스프레 행보와 이를 제대로 비판조차 하지 않은 언론들의 행태가 매우 씁쓸해지는 이유입니다. 잠시 노래 한 곡 띄워드립니다. You are not alone. 군부 독재 시절에도 민중의 편에서 언론으로서의 역할을 다했던 CBS의 분위기가 김진호 사장 취임 이후 바뀌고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김 사장은 지난해 차별금지법 반대 토론회에 자발적으로 참석해 동성애 설교를 편집하지 않도록 하겠다고 천명했습니다. 그러더니 이 동성애 설교 편집에 항의했다는 소강석 새에덴교회 담임 목사를 CBS 이사로 영입하기까지 했습니다. 최근에는 CBS 보도국장이 연예계 가십성 기사나 어뷰징하는 실태가 미디어 오늘을 통해 지적되기도 했는데요. CBS가 최근 네이버 300만 구독자 달성을 목표로 내세우고 있는 것과 무관하지 않아 보입니다. 이 때문에 김진호 CBS 사장에게 연락을 해봤는데요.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저 평화나무의 권지영 기자입니다.
근데 왜 전화 바꿔서 맨날 전화를 나한테 하는 거야? 근데 기자가.
아, 네? 저요?
권지훈 기자는 왜 나한테 지금 우리 지금 회의하고 있는 전화를
아니, 왜 화를 내세요, 사장님? 저 이것도 제 번호예요.
나는 전화를 권지훈 기자가 할 내용이 없으니까 전화를 끊습니다.
아, 여보세요, 사장님?
네, 질문하는 기자가 잘못이다. CBS 보도국장까지 지냈던 김진호 사장님, 설마 CBS 후배 기자들에게도 상대방이 불편해할 질문은 하지 말라고 가르치시는 건 아니겠죠? 지금까지 시민언론 열린공감이었습니다.